그러니까 이렇게 snowballing 굴리는 게 느려요. 이게 티어 낮은 사람들의 문제점이야. 잘 하는데 그게 좀 어렵긴 하지. 이게 되면은 근데 티어가 좀 빨리 올라가요. 이거는 이 정도만 알아도 그냥 플레 다이아 찍는 것 같은데. Q랑 E랑 궁 쓰는 판단은 거의 다이아급인데 W 쓰는 판단이 거의 진짜 브론즈 수준이야. 그 정도 차이야. 어디 한번 봅시다. 여기까지만 봤을 때 느낌 존나 있어 지금. 아니 잠깐만, 근데 아이템이 존나 이상한데? 이거 뭐야 이거? 책? 책 스타트? 아하, 이게 이 게임 실력이 다 이게 뇌로 너무 안 갔는데 손으로 많이 간 스타일이구나. 이거 안타까운 재능이에요. 무조건 블라디 스타트는 어느 상황이던 간에 방패 스타트 해야 돼요. 도란방패 스타트 해야 돼요. 그러니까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주문력 올리면은 체력도, 블라디는 체력도 올라가고, 그리고 Q의 피흡이 주문력 계수니까 주문력 올리면은 그러니까 고서 스타트 하면은 피도 많이 차고 좋겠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방패 스타트 해야 되는 게 방패 체력 붙어 있지 체젠 붙어 있는 게 일단 커요. 거기에다가 맞으면 체력 회복하고, 거기에다가 심지어 미니언 막타까지 데미지 올려줘 오나. 그럼 CS 먹기 더 편하겠죠. 그거로 토대로 링도 스타트 많이 하지. 마나적인 도움은 못 받아도 체력 올려주고 주문력 올려주고 거기에다 마나 막타까지. 그러니까 차라리 공격적으로 할 거면 링으로 가야 돼. 도란 스타트 해야 돼요 무조건. 이거 봐. 이것도 존나 쫄았지. 그러니까 이런 싸움에서 도란이 존나 체감이 심하다고. 도란 방패였으면은 체력이 80이 더 붙어있단 말이야. 그럼 그 80의 차이가 얼마나 큰지 알아? 진짜? 그 싸움이 초반에는 한 방에 팍 하고 죽는 게 아니잖아. 좀 길어지잖아요. 그러면 도란 방패 붙어있는 그 체력 젠, 그리고 맞았을 때 이름 비례로 더 많이 차거든요, 체력 회복이. 그런 것까지 합치면은 이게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수치예요 진짜로. 피 이렇게 깎였을 때도. 손해보고 스타트 했어요. 와, 이때 썼던 W가 여기까지 snowballing 굴러갔네. 쿨 타임이 27초라. <laughs> W가 너무 의미 없이 썼는데? 지는 그 싸움이 아닌데 이거 진 게 좀 에코로 너무 안 좋게 작용한 것 같아. 르블랑 W를 씹으려다 실수했다고? 르블랑 W 지금 쿨 타임인데? 아까 썼잖아 방금. 11초나 더 남았는데? 그리고 데미지 주는 거는 별것도 없고요. W로 데미지 준 것보다 손해 입은 게 더 크죠?
만약에 여기서 사슬도 피하고, 자, 연막탄 빼고 Q도 빼고, Q 안 맞았어요. 이거 르블랑 왜곡 데미지. 그 다음에 여기서 만약에 W가 있었다면, 여기 W 있었으면 W 쓰면서 여기서 비볐겠지. 에코랑 같이 비비면서 그 다음에 Q cool time 3초 안에 돌아오고 W 올라왔을 때 한 1, 2초 남고 점멸까지 있으니까 그러면서 뭐 Q 빨고 하면은 강화 Q이기 때문에 들어가는 순간 그냥 싸움 이기죠. 죽을 일도 없고. 질싸움 아니었어. 어쨌든 그래서 정글 손해보고 스타트 했고요. 나름 르블랑이랑 블라디 상성은 블라디가 좀 불리해요. 좋은데? 이런 상황에서는 W도 허수를 안 빼고 잘 아끼네. 좋은데? 잘해. 요즘 실버인가 이게? 느낌 오지네. 나쁘지 않아. 오. 또 W로 잘 씹었고 들어가면서 무빙. 근데 무빙이 조금 아쉬운 게 수평 무빙을 너무 많이 했어요. 수평 무빙을. 이거는 좀 굳은 무빙이에요. 상대방의 무조건 대칭으로 무빙하는 거는 좋지 않은 무빙이에요. 설명시켜 드릴게요. 들어왔어. 르블랑이랑 저랑 위치가 어때요 지금? 45도로 딱 정확하게 캠 화면으로는 이러죠? 지금? 여기서 수평으로 가. 왼쪽 위로 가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무빙이 별로 안 좋아. 이건 따라가면서 그냥 백 무빙을 했으면 안 됐어 사실. 스킬은 일직선 스킬인데 앞뒤로 무빙하면 그걸 뭐 피하냐고. 좌우로 피해야지. 그런 쉽게 말해서 그 뜻이었고요. 빈망도 안 들었네? 무조건 빈망 하나에 깨달음 찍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폭결 대신. 요즘 블라디는 수정구 먼저, 아니, 그러니까 그거 먼저 가요. 주매듭 먼저 올려. 그게 이제 일단 깡주문력이랑 붙어있는 이동속도가 개사기라. 이동속도 10%라는 스펙이 블라디에게 있어서 엄청 중요해. 이동속도 엄청 중요하잖아요? 뭐 벨트도 가도 되기는 해. 어떻게 살긴 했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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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아니라 일단 피흡하는 건 좋았어. 그러면서 상황 지켜보는 건 좋은데 피흡하면서 상황을 좀 더 냉철하게 봐. 내가 있으면은 확실히 이득이 될지 안 될지 생각을 해요.
확실하게 판단을 하는 게 좋아요. 방금 Q까지 피흡한 건 아쉬운데 충분히 그브 쪽에다가 갈 수 있었는데. 이게 봐봐, 세나 쪽으로 무빙을 쳐가지고 징크스를 마크해야 되는데 무빙을 아예 안 하니까 적팀이 쉽게 들어오잖아. 그래서 세나가 죽을랑 해요? 죽었죠? 이거 미드 차이야. 아, 이거 다 미드 차이예요. 이거 봐봐. 갈려다가 합류하는 건 좋았어, 판단이. 왜냐면 딱 블라디만 있으면 이길 정도의 그 전력 상태야. 이거 판단한 건 좋았어. 근데 이제 여기서 이거까지도 좋았어. 오케이, E 맞춰서 데미지가 이 정도 달아. 아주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빼는 무빙만 보여줘. 여기서 이렇게 빼는 무빙 하다가 이제 또 Q 차잖아? 강화 Q로? 근데 지금 시야가 없는 것도 아니고 지금 다 보이잖아, 애들. 그브한테 달려가. 여기서 Q 채운 다음에 그브 다음에 그브 죽어요. 세나랑 같이 때리면은. 그브한테 안 닿으면은 세나가 살고. 어찌됐든 무조건 이득이잖아. 근데 여기서 쭉 빼. 하다못해 그브한테 Q 들어가면은 징크스까지 못 때려요. 블라디한테 쫄아가지고. 근데 여기서 쭉 빼잖아. 그러니까 어? 블라디 안 오네? 그러면 그냥 free deal, free deal. 대포 들고 프리 딜. 심지어 왜 여기 이렇게 집착하지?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가 너무 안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블라디도 미드 라이너면은 그냥 본인대로 해. 어차피 주기적으로 모이는 시간이 있어요. 상대방도 그렇고 우리 팀도 그렇고 각자 라인전 하다가 아, 알아서 해, 알아서 해. 어차피 미드 라인전 내가 이기고 르블랑은 나 때문에 로밍 가기도 빡세 하니까 나는 미드대로 미드 상대방 묶고 빡세게 해서 빡세게 성장해. 용 타이밍이나 전령 타이밍에 가서 싸우면 되는 거야. 애초에 블라디는 이기적으로 하는 챔피언이야. 애초에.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렇게 이런 데서 시간 낭비하면 안 된다고. 파밍할 시간을. 쟤는 왜, 뭐해? 그래서 미드 파밍 빡세게 해. 그래, 뭐 갱 오면 갱 흘려주고 이렇게 하면 돼 그냥. 요즘은 갱만 피해줘도 1인분 이상이야. 1인분도 아니고 1인분 이상이에요. 2인분 하고 있는 거야. 아, 미드에 밖에서 파밍만 해도 돼. 아쉽죠? 왜 죽었는지 알 거예요. 웅덩이 쓸 때 스킬 다 맞고 썼어요. 여기서 아, 스킬 맞았네? 저는 다 스킬 감정까지 다 맞았어. 다 맞았어. 오케이. 다 맞고 피가 1 됐을 때 쓴다. 웅덩이. 딱 <laughs> 이래서 좋은 거예요.
이길만은 했겠네. 근데 게임은 이길만 했어. 그 맨 처음에 여기서 아까 그 사건, 첫 번째 그 사건, 두 번째 이 사건 기억하시죠? 그거 두 개 벌써 커요? 그거 두 개만 해도 피드백 그냥 알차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빨간 팀이 드래곤을
뭐 이렇게 해도 징크스를 원컵 내네. 제압도 먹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W를 근데 너무 그걸로 쓰네?
제압되었습니다.
따긴 했어요. 감전 점화 죽창 블라디가 세긴 해. 주매드까지 쓴 거네. 잘했다 이거는. 탁, 탁. 아, 이게 궁모션이 이거구나. 이 스킨 처음 봐가지고. 그래서 2. 잘했네. 이 궁 쓸 줄 아네. 할 줄 아네 블라디. 이 궁 잘 썼어요. 이게 블라디가 E를 차징하면서 상대방한테 궁을 쓰죠? 그러면 E가 자연스럽게 알아서 풀려요. 그러면서 궁이 나가는데, 그게 이제 블라디 궁을 읽어보시면은 4초 동안 적이 받는 모든 데미지 피해를 10% 증가시켜요. 그러니까 10% 추가 데미지가 있는 거야, 이 궁 맞았을 때. 그러니까 이 데미지가 지금 10% 추가로 들어간 거예요. 플러스 주매듭까지. 그래서 E만 맞고 데미지가 요 정도, 저만 맞고 Q 맞고 감전. 이미 죽은 거지 르블랑은. 궁 터지면서 깔끔하게 점화 막틱으로 잡았네. 고서 하나는 그냥 쿨감용으로 올린 거구나. 주매듭하고 라바돈 딱 찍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올리면서 이걸 이제 조냐로 가면 되겠지. 구진 챔피언은 아니야. 오, 매서웠는데? 피피경로 타이밍이었어가지고 원컵 난다는 걸 알아서 잘했어요. 지금 이렇게 해도 존나 세네. 이런 강력함을 적팀한테 보여줘야겠죠? 활용도가 좀 아깝긴 하다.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뭐 용 같은 것도 안 뺏길 수 있는 건데 르블랑 잘랐는데 시야를 안 뚫었어. 그런 것도 좀 오더했으면 좋겠어요. 미드에서 이렇게 뭐 했어? 르블랑 잘랐잖아. 르블랑 잘랐고 용 좀 있으면 나오는 거 알면서 뭐 했어 여기서? 어중이 떠둥이 어중이 떠둥이 어중이 떠둥이 어중이 떠둥이 어중이 떠둥이 이러다가 그러다가 미니언 두 개 먹고 집 갔어. 여기서 이렇게 놀아가지고 이런 오토가 비었다는 건 아까워요. 지금 르블랑 죽었는데 뭐하냐, 미드에서 농성하지 말고 응? 저희 가서 뭐 싸우자, 뭐 시야 먹자 했어야지. 상대방이 싸워주면은 싸우면 4대5니까 이길 거고, 뭐 얘네 둘 서로 빼면은 뭐 3대4, 안 싸워주면은 그대로 욕 먹어서 이득인 거고, 그렇게 이득을 봐야지. 손해봤잖아 이러면. 르블랑 따봤자 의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snowballing 굴리는 게 느려요. 이게 티어 낮은 사람들의 문제점이야. 그러니까 잘 하는데, 그러니까 막 뭐 총갱이처럼 막 상대 존나 잘 쏴가지고 1차원적으로 내가 잘하면 된다가 아니야. 잘 싸우면 된다가 아니라 잘 싸워서 이걸로 통해서 어떻게 플레이를 해야 되는지 성을 쌓아야 되는데, 차근차근히 진짜 이 작은 눈덩이를 굴리는 게 왜 그런지 확실히 보여주는 게임이 롤인 거지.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엄청 세게 가지고 이 한 대 맞으면은 모르가나 반피야. 근데 지금 시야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지금 봐봐요. 우리 팀 시야를 보여줄까? 답답해. 여기 하나 빼고 없어요. 뭐 여기 여기 두 개 빼고 없어. 아래쪽 미드 중앙 시야가. 그래서 그브 미드 먹네? 뭐 다 안 보이니까. 하지만 위험은 바로 앞에 도사리고 있었어요. 모르가나 바로 뒤에 붙어있고 르블랑 바로 옆에 있어요. CS 먹어야지. 그브 보이네? 모르가나 보이네? 빼야지 하는데 르블랑 사슬. 걸리 즉시 사망. 이 딱 이 써가지고 반피 날라가는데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서 점화까지 넣고 죽었네. 그리고 굳이 미드 나갈 필요 없어요 지금. 왜 미드 나가? 나름 여기 좀비 하든가 이거? 어쨌든 이거 여기 시야가 있어서 상대방 바론 친다는 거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바론 빼고 다 있잖아. 빼면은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 상대방. 미드 밀러 와야 돼. 그럼 그거 기다리면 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그분도 미드에 보였고 바론 치는 게 확실하게 아닌데 여기 위로 올라갔어. 그러니까 이게 생각을 안 하고 있다는 뜻이야. 생각 안 하고 있었잖아. 그냥 1차원적으로 어? 미드 라인 오네? 미드 먹어야지 하다 죽은 거거든. 그러면서 미드 또 넘어오고 이런 구도가 나왔는데 W 왜 쓰는 거야? 이거 왜 쓰는 거야 도대체? 모든 뭐 스킬 콤보나 활용도 이런 부분에서는 실버인데도 불구하고 내가 뭐 지적할 게 없어. 근데 W 너무 많이 써. 쓸데없이. 이거 중요해요.
지금 초시계까지 있잖아. 여기서 E charging하면서 주매듭 쓰고 주매듭까지 활용 잘하는 건 좋아. 그리고 상대방 바로 치고 있으니까 여기서 3인공 넣고 E 퍼트리면서 아니면 들어갔어야지. Q 넣고 들어갔어야지 쭉. 모르가나 Q도 못 써. 그냥 한 방에 터져버려서 그냥 감전으로.
빨간 팀 내셔 남작을
그러고 아, 이것도 왜 쫄아? 더 들어가야 돼. 빡세게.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봐봐, 이거 지금 W가 없으니까 개쫄게 되잖아. EW 탁 들어가서 촥 퍼트리고 조금 더 좀 위험하다 싶을 때쯤 초시계 딱 켜서 이제 핑퐁하고 상대방이 나한테 스킬을 날릴 때 그 스킬을 씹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상대방이 딜 로스가 나겠죠? 그럼 우리 팀이 에코, 시비르, 세나 이런 애들이 좀 더 안전하게 더 좋은 딜링을 할 수 있겠죠? 싸움을 할 수 있겠죠?
빨간 팀 내셔 남작을
이때도 일단 쫄면 안 됐어. 왜냐면은 이때 여기서 아래쪽으로 백 무빙 하는 것 자체가 상대방 단결력을 키워주는 거야. 왜냐면은 팀이 한쪽으로 빼잖아? 지금 내가 존나 잘 컸어. 내가 존나 잘 컸으면은 한쪽으로 빼기보다는 상대방 가르는 게 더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갈렸잖아. 두 개로. 그러니까 이쪽은 딜러진, 게다가 또 딜러진이야. 딱 좋게. 이쪽은 케일 그브, 이쪽은 징크스 르블랑인데 이제 이쪽 갈렸어. 두 개로 상대방 진영이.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 3명, 3대 2잖아. 그럼 나는 1대 2 하고. 그러면은 과연 블라디가 지금 상태에서 징크스 르블랑한테 질까? 아, 아니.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찢어서 보면은 피 상태가 안 좋긴 하지만 에코 여기서 풀 상태, 스킬 상태 아주 좋죠? 얘네들이 싸우게 하고 여기는 여기들끼리 싸우고 하면은 더 좋았겠지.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 판단이 좀 빠르게 나와야 되기는 해. 그게 좀 어렵긴 하지. 이게 되면은 근데 티어가 좀 빨리 올라가요. 이거는. 이런 거는 좀 많이 올라가. 이 정도만 알아도 그냥 플레 다이아 찍는 것 같은데? 상대방이 4명으로 뭉쳤잖아. 이렇게 되니까. 지금. 만약에 이 둘둘을 갈라놨으면은, 그리고 그쪽으로 뚫었으면은 싸움도 이기고 좀 좋았을 건데. 다 죽었어요. 어쨌든 여기서 죽어서 뒤로 빼는 거 좋아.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top 밀었어야지. 지금 상황도 생각해봐. 미드 웨이브 여기서 방금 죽었고 미드 웨이브가 여기까지 왔을 때 안 보여. 그러면 상대방은 미드 못 밀어요. 한동안. 이거 웨이브가 올 때까지. 이거 바로 top 먹으러 갔어야지. top 먹어서 top 밀어놨어야지. 여기서 미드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 안 좋아요. top 가서 top 밀어놨어야지 더 좋아요. 근데 안 밀어놓으니까 그브가 그대로 top 가서 top 그 다음 웨이브까지 받아서 top 밀어놓죠? top 밀어놓고 미드 와도 안 늦었어. 충분히.
그리고 이제 딱 징크스가 갈렸죠. 너무 이쁘게 갈려서 공짜로 자르고 블라디가 점멸 있는 타이밍이라 뭐 저 원컵 내주고 르블랑 원컵 내주고 점멸로 원컵 내주고 케일도 잡아주고 구도가 이쁘네. 아, 펜타에 눈 돌아가서 제압당했네. 아, 그부도 지금 엄청 센데 조금 아쉽네요. 이럴 때 W를 쓰던가 처음부터 다 쳐맞고 싹 다 쳐맞고 평평 W Q Q 돌아오는 것도 맞았죠? 그 다음에 평 P1 남았어. 우와 존야! 아, 이 W 쓰지도 못했네. 이거 뭐야 이거. 그렇게 따였기 때문에 용이 또 나간 거죠. 용 snowballing도 있어요. 그러니까 죽었을 때 snowballing이 어마무시해. 그리고 내가 만약에 그 그브를 따줬으면은 에코가 죽을 일이 없었겠지. 이게 이런 snowballing이 존나 심해. 저도 게임할 때 이런 자책을 많이 해요. 아, 내가 실수 안 해서 얘를 잡아줬더라면 이 새끼가 이런 플레이도 못했을 텐데 라는 피드백을 내 스스로 많이 하거든, 속으로. 그러니까 딱 이런 상황이야 이게. 내가 아까 W 안 아껴서 그브를 잡아냈으면은 그브가 욕먹는 일도 없고 그브가 에코 딸 일도 없는 거야. 그리고 그브가 죽긴 했네 여기서는. 그브가 그래도 피를 요만큼 깎아놨죠, 피오라가. 그래서 피오라가 죽나요? 아, 죽진 않았어. 결국 죽었네요. 이 한타도 그브가 없었으면 이겼겠죠. 결국
파란 팀의 포탑이
또 W 쓰네. W 습관 좀 확실히 좀 빼야겠다. 이거 다른 건 다 잘한다. Q랑 E랑 궁 쓰는 판단은 거의 다이아급인데 W 쓰는 판단이 거의 진짜 브론즈 수준이야. 그 정도 차이야. 존나 못 써. 방금 제일 잘 썼다 W를. <laughs> 맞아. 약간 고정관념이랄까? 습관이죠. 그 콤보를 습관 들어서 하면 이게 안 좋아. 그러니까 상황에 맞게 좀 유도리 있게 딱딱 써야 되는데 그 상황에 맞게 써야 되는데 그냥 국민 콤보 씨발. 어? EWQ EWQ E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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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무조건 국민 콤보야.
<laughs> Q 쓴 다음에 무조건 W 들어가는구나. E 궁 Q W. Q 쓴 다음에 무조건 W네. W도 이게 봐봐, 데미지가 퍼뎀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시겠지만 웅덩이 위에 있는 적에게 지속시간 동안 190 플러스 127 데미지거든? 어때? 190 플러스 127을 무시할 수 있는 수치야? 300이 넘어가죠? 그게 끝이야? 총 피해량의 15%를 회복합니다. 야. 데미지도 주고 회복도 한다고. 근데 그 W 위에 한 명이 있을 때야. 그 소리는. 두 명, 세 명이 넘게 있으면은 더 광역으로 많이 차는 거예요. 오케이?
빨간 팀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이 이후로 바로 먹고
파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4용. 결국 4용 완성했네.
빨간 팀이 드래곤을
용 snowballing도 확실히 갔죠. 용을 안 줄 수 있는 타이밍이 두 번 이상 나왔는데, 그러면 이 4용 snowballing도 있겠죠. 상대방에게 있어서. 절대 좋지 않은 상황이야. 점멸까지 쓸 필요는 없었어요. 속박이 지금 지속시간이 아직 반이나 남아있는데 여기서 여기까지 점멸을 쓴다? 상대방이랑 거리가 가까울수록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면은 써도 되는데 그런 것도 아니고 이런 것들이 좀 아쉬워. 약간 늑대 같아. 1차원적인. 무조건 상대방 죽일 수 있는 사람이 보인다? <gasps> 와! 이러고 그냥 이러면서 바로 그냥 점멸, 점화, 그냥 궁 다 박아. 그냥 지금 다 썼어. 점멸, 점화, 궁 다 박았거든요 지금. 궁이랑 암살각이다 하면서 그냥 최고의 전력으로 다 박아. 이런 것들도 좀 아쉬워. 이거는 배분을 좀 해야 되는데, 징크스가 유리하고 나대가 이거 이런 거에서 실버들이 많이, 그러니까 티어 낮은 사람들이 많이 역전 당하는 거야. 말도 안 되는 플레이예요 이거. 지금 W, 그러니까 징크스가 잘 커가지고 8kill 1S 막 존나 잘 커가지고 신나가지고 지금 앞으로 들어오면서 애들 막 치고 들어오면서 존나 때리면서 막 아 나 존나 세다 이러고 놀고 있잖아. 4용까지 먹어가지고. 근데 여기서 그러다가 속박 걸렸어. 어? 이 즉시 죽은 거야 그냥. 이 주매드 궁 쓸 필요도 없는 것 같아. 그냥 EQ 점화 정도? 궁은 한타 아꼈다가 다음 한타에 쓰는 게 캐리하기 좋은 것 같아요. 점멸까지 썼어야 된다. 궁까지 썼어야 된다. 봐봐, 지금 봐봐. 딱 내가 말한 대로 됐네. 궁 데미지 아직 안 터진 거잖아? 그리고 딱 점화만 박았으면 딱 땄죠? 피 보니까. 그쵸? 혈사병 추가 데미지 빼고 점화만 넣었어도 충분했죠? 잡기. 그리고 궁은 여기서 썼어야지. 2인궁이든 3인궁이든 여기서. 점멸도 여기서.
어쨌든 나름 이겨서 난리 났네.
빨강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마지막 한타 볼게요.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바론 쳤어요. 바론 먹었고요. 근데 이건 오히려 thank you네. 이런 경우는 지금 내성에서 싸우면 돼요. 여기 쌍탑에서 피오라 사이드, 이거 너무 좋다. 구도가 지금 4대5만 한번 해내, 그러니까 비비는 수준으로만 해내도 지금 오히려 게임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냥 봅시다. 아, 아깝네.
날뛰고 있습니다.
아, 못했다. 아, 이겼네. 이거 이기는 게임이었네. 결국 이기는 게임이었어. 이 싸움도 이길 수 있었어요. 피오라가 백도하고 있어가지고 상대방은 무조건 집을 가서 누가 막아야 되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싹 다 밀어버리겠다는 마인드로 밀어야 되는데, 징크스가 잠시 진무빙을 했다가 아니다. 오더가 나왔죠? 그브가 찍었어요. 넥서스 포탑. 야, 우리가 더 빨라. 밀자. 바론도 있잖아. 그래서 밀어. 그래서 집 끊어요. 그러니까 이런 사소한 집 모션 그리고 딜로스 자체도 우리 팀이 해낼 수 있는 조건 중에 하나가 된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것도 상대방 실수야. 이런 것도 이렇게 생각하는 시간 갖는 거잖아. 애초에 판단이 느린 거잖아요. 그죠? 거기에다가 나름 11회에다가 핑퐁의 귀재 에코가 있어요. 그리고 민명대 받아가지고 센스 있게 받아가지고 온 건 좋았어요. 부스터를 그렇게 받고 와서 주매드까지 켜서 오케이 들어가 볼까? 이 차징하면서 오케이 W 할라 했는데 모르가나가 블라디 위치 딱 보고 Q 날려놨어. 그리고 보고 나름 블라디도 아 W로 씹어야지라고 했었던 것 같은데 W가 늦었어요. 여기서 진 거야. 이 궁 여기서 쓰면서 궁을 르블랑까지 넣으려는 건 좀 욕심이고, 저였으면 무조건 여기다 썼어요. 이렇게 셋, 이렇게 넷.
파랑팀의
사실 그냥 궁 먼저 넣고 EW로 들어가는 게 더 좋기는 해요. 근데 E를 먼저 차징하면서 들어갔으니까 뭐 어쩔 수 없고, 어쨌든 그렇게 해서 들어갑니다. 그리고 W로 비벼요. W로 상대방 비빕니다. 그러면 상대방 광역 슬로우 그리고 데미지 들어가겠죠? 그러고 나올 때쯤에 스킬 상대방 몇 개 씹으면서 조냐 씁니다. 그러면 끝나. 그럼 이긴 거야. 스킬 다 돌리면서 죽어도 게임 이긴 거예요. 못 밀어. 그렇게 되면은 다 죽어요, 얘네들. 다 빈사야 아니면. 근데 여기서 W 실수, P 본인이 지가 깎았고요. CC 걸려있는 상태죠. 그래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게 컸어요. 조냐. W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실제로 조냐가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버린 거야. 이게 최악의 플레이. 이미 W 써가지고 무적인데 무적인 조냐를 썼어. 개손해봤죠? 그래서 W 끝날 때쯤인 때에 딱 조냐도 끝났어. 그래서 <laughs> 그냥 조냐가 없었어. 그냥 조냐를 못 쓴 거야, 그냥. 그래서 봐봐, 지금 봐도 그렇게 W 뭐 못 쓰고 속박 걸렸는데도 지금 상대방 어때요? 뒤에 빠져있죠. 웨이브 없죠. 못 밀죠. 한 턴 막았지. 그러면 피오라 어때? 쭉 밀죠. 조금만 이거 시간 조금만 벌어주면 되거든? 피오라가 엄청 잘했어, 이번 판. 또 사이드 계속 우직하게 미는 게 아주 좋았어. 근데 여기서 바로 죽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조냐를 썼어 봐. 있었잖아, 실제로. 그러면은 여기서 절대 안 죽고 상대방 피 이렇게 깎이고, 그리고 나 안 죽고 에코 궁이 있고 한 턴만 더 살고, 그만큼 11 딜하고 얼마나 좋았을까요? 구도가? 보이죠? 눈에? 본인 눈에도 보이죠? 구도가 얼마나 이쁜지? 아쉬워요. 밀고 들어와서 죽었어요. 이게 게임 끝났는데, 야, 피오라도 한 개 밀었네, 쌍타. 진짜 조금만, 조금만 더 버텨줬으면 됐는데 아쉽네요. 근데 수준 좋다. 피오라도 저렇게 실버 애들 저렇게 우직하게 못 미는데, 전반적으로 실버기도 하고 게임이 40분 게임이기도 하고 지는 게임이기도 해서 지적을 많이 해드린 거지 절대 못하는 사람은 아니야. 근데 더 잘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보였어. 가능성이 더 훨씬 많았고 실버 2tier인데 절대 실버 2tier의 블라디가 아니었어. 좋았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좀 수정해서 다음에 솔로 랭크를 하시면은 티어를 골드는 물론이고 플래티넘까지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